카카오페이가 에스에스지페이와 스마일페이 인수를 결국 철회했습니다. 올해 초부터 본격화된 인수전이 마무리 단계까지 갔지만 카카오그룹의 투자 전략이 바뀌면서 협상이 결렬됐습니다. 정보통신기술 업계에 따르면 카카오페이는 최근 신세계그룹과의 인수 협상을 공식 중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카카오페이 측은 신세계그룹과 협의를 거쳐 논의를 종료하기로 했다고 밝혔고, 신세계그룹 역시 기업 가치와 주요 조건에는 이견이 없었지만 카카오 측의 투자 전략 우선순위 변화로 협업을 중단하기로 합의했다고 전했습니다. 카카오페이는 네이버페이 추격을 위해 올해 초부터 본격적인 인수전에 나섰고 에스에스지페이 인수설이 돌면서 주가도 큰 폭으로 반등한 바 있습니다. 인수 금액과 세부 조건까지 대부분 협의된 것으로 알려졌지만 카카오가 최근 AI에 대한 대규모 투자로 방향을 틀며 인수는 무산됐습니다. 카카오는 앞서 에스케이스퀘어 지분 약 사천삼백억 원 어치를 매각하며 AI 투자 재원을 마련하기 위한 조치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신세계그룹은 자체 간편결제 플랫폼을 독자적으로 강화해 커머스 경쟁력을 키우는 전략으로 선회했습니다. 이번 인수 철회는 단순한 협상 결렬이 아닌 빅테크 기업들의 투자 방향 변화를 보여주는 신호탄으로 해석됩니다. 간편 결제 시장의 경쟁 구도도 다시 안개 속에 들어가게 됐습니다.